남친이 자기는 야동을 안 본다고 하는데 구라인가요?
음.
오늘도 봤어? 새로운 여자, 전 여자, 이루지 못한 짝사랑녀. 여기서 제일 위험한 여자는? 전 여친과의 흔적을 지우지 않는 이유. 첫사랑을 잊을 수 있습니까? 너 말고.
솔직히 못 잊어요.
다음 질문. 남자들도 헤어지고 염탐하나요? 안녕하세요, 보라드예요.
안녕하세요, 브라두예요.
짠! 오늘은
그 이름부터 남다른 떡볶이 참 잘하는 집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떡참. 오늘은 떡참을 먹으면서 남자에게 부끄러워서 하지 못했던 질문들을 이번에 해볼 건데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마침 이게 저희 집 앞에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배달을 시켰는데 요번에 새로 나온 멕시칸 더블 치즈 떡볶이, 약간 로제 떡볶이 같은 비주얼인데 로제는 아니래요. 이 소스를 잘 이렇게 섞어서 먹으라는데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섞어봅시다, 일단.
우와, 비주얼 봐. 우와, 여기 뭐 크림치즈도 들어가고 뭐 체다 치즈 소스 뭐 이렇게.
누들 떡볶이야.
어? 그러네.
헉?
소스가 이렇게.
내가 진짜 사랑하는 거.
여기 보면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이런 막 소세지라던가 뭐 피망 이런 토핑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음, 이건 미트볼이야?
음, 미트볼. 얘는 이제 사이드 메뉴입니다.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 근데 약간 간식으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달콤한 꿀들이 막, 우와, 개쩔어요. 한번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많으니까 저희가 먹는 걸 참고해서 똑같이 한번 먹어보세요.
이거 중국 당면.
우와, 저것도 뭐야?
중국 당면은 제가 따로 추가했습니다.
먹어봅니다. 흘렸다.
음? 존맛. 진짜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음,
무슨 맛인지 알지?
좀 특이한 맛이다.
얘 잘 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데? 뭔가 로제랑은 또 다른 느낌이야.
근데 떡볶이에는 튀김이야, 튀김.
아, 일단 맛 설명하게 해줘.
아, 알았어, 알았어. 설명해줘. 어때? 한번 해봐.
막 느끼하지도 않고 맵싹한데 맛있어요.
칼질도 못할 거면서 무슨.
근데 진짜 내가 안 먹어본 맛인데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음!
뭔지 알지?
음, 좀 새로운 맛이다.
응.
근데 진짜 로제는 아니고, 또 로제가 아니라고 말한 일반 떡볶이도 아니고, 어, 좀 말해 뭐해.
응, 응. 일반이 절대 아니야. 자, 그냥 찍어서
그거는 맛 설명을 할 필요가 없어, 그건 재현아.
떡볶이랑, 떡볶이랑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난 이 미트볼이 맛있다.
나 떡볶이 미트볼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봤어. 안 그래?
나 이 미트볼이 너무 맛있는데?
자, 이렇게 쌓아 쌓아서 딱 보이시죠?
음. 그리고 내가 궁금했던, 제가 씨앗 호떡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과연 진짜 호떡 맛이 나는지 난 그게 궁금해.
진짜 꿀떡 같다.
아.
먹어볼게. 먹어, 나도 먹어볼게.
음, 그냥 씨앗 호떡이야. 진짜 이거 뭐,
야, 씹고 말해, 씹고.
아니 이 혀에 닿이잖아 소스가. 야, 이거는 진짜 먹자마자 그냥 씨앗 호떡이야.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약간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떡볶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나 도전해볼게.
이건 은유 사다 줘야겠다.
찍어 먹으면 맛있겠는데?
와, 젖는다 젖는다. 이야, 이 꿀 떨어지는 거 좀 봐.
이야.
나도 뭐 못 참겠다. 나. 나 나중에 먹을래 했는데.
음.
개맛있어.
야, 꿀조합이야, 꿀조합.
와, 그냥 이건 진짜 이...
진짜 꿀조합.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야,
음, 또 새로운 디저트를 찾았다.
진짜.
여러분 지금 이거 보면서 야식 고민하고 있으면 그냥 시켜요. 존나 맛있어요. <laughs> 여러 가지 이렇게 먹는 방법이 많아요. 좀 특이한 메뉴인지라. 얘는 멕시칸 요리하면 또 뭡니까?
나초!
맞아요. 요 바삭바삭한 나초에다가 떡볶이를 싸서
야, 근데 너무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음, 음, 이거야 이거.
멕시코야?
와, 그 우크라이나 가져와야 돼 이거.
<laughs> 미친. 음, 너무 맛있다. 말이 안 되는데?
이건 뭐지? 마카로니. 아, 그래, 또 마카로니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음.
음. 그럼 이제 한번 질문해볼까요? 봐도 돼요 질문?
음. 제가 인스타에서 인스타 스토리에 질문을 받았어요. 남자에게 질문하기 거시갱이한 질문들을 받아서 오늘 제가 강산이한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당 중당. 와, 이거 거의 그 베이 그 와, 이 그 그냥 묵은지인데 지금 이거 딱?
<gasps> 맛있겠다. 야, 씨.
야, 씨, 지긴다 이거.
이 치킨에 묵은지 싸먹노. 자, 질문 갑니다. 질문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대답해주세요. 부가 설명 붙이지 마시고. 아시겠죠?
음, 평소에 설명이 많았다.
아, 예, 설명이 좀 많은 설명충이시잖아요?
저요?
네.
음, 대놓고 말하는 건가요?
네. 질문! 강산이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전 여친과의 흔적을 지우지 않는 이유.
개 쓸데없는 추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귀차니즘? 뭐 게으름? 그딴 핑계예요. 어차피 걸리면 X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어, 어, 어.
걸리면 끝난다라는 걸 알면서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들고 있다. 그거는 그냥 미련, 후회. 아니, 후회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자기 추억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다음 질문. 첫사랑을 잊을 수 있습니까? 남자는? 너 말고.
솔직히 못 잊어요.
띠용?
나도 나도.
띠용?
아니 그러니까 내가 사귀었던 사람이 아니
아, 얘 지금 마음속에 다른 여자 있다.
아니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누군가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좋아했고 뭐 못 잊어서 다시 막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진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지금 여기 누군가가 살고 있는 거네, 지금 작게? 작은 방에?
일 학년 때 좋아했던 그런 사람이 첫사랑이잖아요.
어, 첫사랑의 기준이 좀 다르다, 우리.
뭔데요 그럼? 첫사랑이 뭐예요?
니는 그냥 제일 처음 좋아했던 사람? 나는 많이 좋아했던 사람.
제일 순수할 때. 아이씨, 그럼 그거는.
야, 이건 기준이 다를 수 있지.
근데 뭐 지금 연락 온다고 걔랑 뭐 만나고 뭐 그렇게 못 잊은 게 아니라 그냥 그 당시에 그 내 기억이 있다는 거지.
아, 나도 있어, 첫사랑.
아, 그렇게 내가 물어본 게 아니잖아.
왜? 아, 아니 그냥 말해주는 거야. 니도 있다길래.
아니, 네가 물어본 거에 난 대답하는 거고 궁금하지 않다고 나는.
다음 질문. 남자들도 헤어지고 염탐하나요?
아, 당연하죠.
아, 저는 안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지, 아, 진짜, 나 진짜 차단을 안 한 이유가 나는 그냥 헤어지는 순간 차단이야.
와.
염탐 못 하는 거지. 안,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야.
음.
내 주변 친구들 염탐하는 친구 되게 많아요.
다음 질문. 시간이 지나면 처음보다 마음이 식을 수밖에 없나요? 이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laughs> 이거 한 말이야, 뭐 질문이야.
아니, 질문에 그 스토리에 그대로 보내주셨어.
봐봐.
아니, 진짜.
그러네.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변한다기보다는 처음처럼 못 해주는 거죠. 그런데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누구든? 누가 됐든 처음만큼 그 불타는 마음을 이렇게 전달할 수는 없잖아요.
나도 그래. 음.
그러니까 마음이 변한다기보단 좋아하는 마음은 그대로지만 약간 표현하는 방식이 서로, 서로 점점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치, 그치. 음.
설명 중이 될 뻔했네. 어?
어. 좋은 자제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한번 다음 질문 계속 해봐요.
좋은 자제력.
뭐 무섭지도 않네.
다음 질문. 남친이 자기는 야동을 안 본다고 하는데 구라인가요?
음, 백 퍼센트 구라탄이에요.
<laughs>
아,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구라탄이에요. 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로 안 볼 수도 있어. 근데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로 구라탄.
니는 보지?
저도 보죠. 뭐, 아니, 저 솔직하게, 솔직하게 보면 본다니까 저는 봅니다.
<laughs> 야밍아웃. 그럼 번외 질문. 여자친구가 있는데 야동을 보는 이유는?
자, 봅시다.
자.
내, 그 다음에 나의 친구.
아, 미니 강산이야?
네, 따로 놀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조정이 안 돼. 이게 근육이 사람이 움직이는 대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잖아요.
아, 어, 어. 음.
근데 여기 있는 성기의 근육은 조정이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나랑 얘랑 따로 노는 거야. 근데 만약에 얘가 혼자 막 신났어 막.
어.
야, 씨, 나 신났어. 다 데리고 와. 이렇게 막 혼자 신났어. 그때마다 할 수 없잖아요.
어, 그치.
그쵸?
여자친구가 싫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다른 방식으로 해소를 하는 거죠.
오늘도 봤어?
아, 그런 걸 왜 물어봐?
아니, 자를게, 자를게, 자를게.
<laughs> 질문 아니잖아.
아니, 자를게, 자를게, 자를게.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보이지? 나 하루도.
그럼 어제는 봤어?
아, 안 봤다고. 바, 요새 바빠, 나. 야, 아, 다음 질문.
예, 그렇습니다.
<laughs>
다음 질문. 막 여자들이 이렇게 봐봐. 이렇게 팔짱을 낄 거 아니야. 그럼 팔짱 이렇게 끼면서 이렇게 다이잖아, 가슴에. 그러면 가슴에 닿을 때 남자들의 기분? 생각? 느낌?
그냥 다이노소어가, 와, 이거 내 거다.
아이씨, 뭐라는 거야.
아니, 봐봐. 야, 솔직히 나만 느끼는 것도 아닐 거고.
음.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아, 그치. 일부러 이렇게 착 붙겠지?
뭐, 착 붙거나, 그리고 자기 이렇게 닿이면, 보통 이렇게, 이렇게 살짝 자기가 멀어질 거 아니야. 그게 불쾌하면. 여성분이. 근데 그렇게 닿였는데도 자기가 알고 있어. 근데도 이렇게 붙어있다.
그럼 여자애도 노린 거네?
어, 그러면 서로, 아, 얘 오늘 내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겠죠. 서로. 근데 그쪽도 그러셨잖아요, 초반에.
그러면 이렇게 알고 이렇게 팔짱 끼는 걸 여우짓이라고 하잖아, 거의.
음.
이런 여우짓을 할 때 남자들은 알아채는지.
알죠. 야, 솔직히 그 사람이 나한테 호감 보이려고 여우짓을 할 거 아니야. 진짜 눈치가 없는 이상 보일 거 아니야. 머릿속에 느낌표가 똥 뜬다니까.
어?
어.
얘가 나한테 왜 추파를 던지지? 이런 느낌.
한번 여러, 여러 번 고민을 하겠지. 이게 나한테 호감 행동인가? 호감 행동인가? 여러 번 물음표를 띄우다가 어느 순간 느낌표가 뽕 가 떠.
아... <laughs>
그럼 고백으로 혼내주지.
고백으로 혼내주는 거임? <laughs> 귀엽다. 다음 질문. 이건 저도 궁금한데요. 세 명의 여자가 있습니다. 새로운 여자, 전 여자, 이루지 못한 짝사랑녀. 여기서 제일 위험한 여자는?
무조건 이루지 못한 짝사랑이죠.
이유는요? 아니 근데 원래 남자는 새로운 여자에 약하다 이런 말이 많잖아.
이루지 못한 여자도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결국 새로운 여자죠.
근데 그 둘 중에서 또 짝사랑이 더 위험하다.
나는 새로운 여자에 감흥이 없어. 일단 담배 피는 거 싫어하고, 아 내가 안 피니까. 술을 좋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내가 또 술을 안 마시니까. 그런 걸 너무 싫어하는데 난 그 사람 모르잖아.
응.
걔가 담배를 좋아할지 술을 좋아할지.
아,
그래서 호감이 안 가. 그 사람을 알기 전까지. 이루지 못한 짝사랑. 난 얘를 알아. 그러니까 내가 좋아했어. 근데 씨발 이루어지지 못했어.
그치만 이루어지지 못했어.
하, 그럼 어떻게든 내 걸로 만들어야 돼.
아까 그 첫사랑이요. 그
아, 그건 아니고 그거는 그 당시 순수했 아니라니까 좀.
그분 존함을 제가 좀 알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진짜 몰라요.
제가 좀 알아놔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댓글에 와가지고 난 아닌데?
<laughs>
이러지 마라. 혼난다.
남자는 마음이 없는 이성과 관계가 가능합니까?
이것도 약간 케바케예요.
아, 그렇긴 하죠.
난 어릴 때면 가능. 지금은 안 돼.
아,
절대 안 돼. 저도 그래서 그쪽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첫 만남 때 말했다시피 안 한, 안 한 이유예요.
어, 어, 어. 모텔은 갔지만,
사귀지 않으니까. 안 사귈 때니까.
음, 그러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어떤데요?
어, 그 사람의 생각을 내가 뭐 그런 걸 물어보진 않으니까 뭐 단정지어서 말할 수도 없고 난 모르는데 뭐 가능한 사람도 있고 불가능한 사람도 있겠죠.
음,
약간 그거는 나이 먹을수록 상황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튼 케바케입니다. 여우짓 한다. <laughs> 이렇게 안다니까 머릿속에서 여우짓 하면. <laughs> 여러분 이제 치킨이 많이 있으니까 아깝잖아. 내가 또 맛있는 거 만들어 볼게요.
뚝딱뚝딱 요리사인가요?
이 셰프입니다. 이렇게 떡볶이 좀 추가해서 더 넣어주고.
네.
와, 맛있겠다. 이거 어떡하냐? 그럼 만약에 이게 퍽퍽살이다. 퍽퍽살을 안 먹잖아 사람들이 보통.
그죠?
퍽퍽살을 분리해서 잘라.
잘라 잘라. 어라라라라라라.
엄청난 비주얼의 그라탕을 만들겠습니다.
에?
이런 쪼까는 요리들로도 뭔가, 뭔가 새롭고 뭔가 그럴싸한 요리를 만들어내잖아요?
쫓겨난 요리요? 손에 질질 담으시고 무슨 요리를 한다고 지금.
그러면 여자친구가 얼마나 또 색다르게 보는 줄 알아요? 여기에 뭘 올리냐? 그냥 여기 피자치즈를 올려요.
야, 이건 맛 없, 없.
뭐라노?
아, 얘 또 신조어 모른다.
아, 아니라니까.
맛 없, 없, 뭐게?
맛이 맛없어?
뭐?
그딴 말했어 먹고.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전자레인지에 치즈가 녹을 때까지 데워줘요. 와, 비주얼 봐. 자, 여기에 제가 나초를 부셔왔거든요.
라라라라라. 야, 이건 센스다, 진짜. 새로운 요리 탄생입니까?
새로운 요리 탄생해.
우와, 야, 비주얼 미쳤는데?
방구석 요리사 탄생이야. 그럼 여자친구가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치즈가 그냥.
와, 바삭바삭한 거 개 씹히고 그냥 약간 마늘 플레이크 대신 올라간 플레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음! 빵 거 신의 한 수인데?
음, 아, 어디 한번 계속 질문 줘봐요.
음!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공공장소에서 미미 강산이가 일어나면 어떡하나요?
뭘 어떻게 해요? 잘 숨겨야죠. <laughs>
근데 숨길 수 없는 옷이 있잖아. 회색 추리닝 이런 거.
또 남자들의 그 숙달된 노하우와 그 위기 대처 능력, 그 위기 대처 능력이 어릴 때는 살짝 발달이 안 되거든요.
음. 어.
어릴 때는 기다려. 화장실에 있거나 와, 씨.
음. 귀여워.
그치만 어른이 되는 순간부터 이 위기 대처 능력이 발달해요. 약간 티나지 않게 올리는 방법을 터득해.
어떻게 가르쳐줘?
아, 이거는 업계의 비밀이라.
에이. 이렇게 고정해서 숨기나 봐요?
아, 구부정하는 순간 들키는 걸 알기 때문에 당당하죠.
니는 어떻게 해? <gasps>
아, 그러니까 잘 숨겼으니까 어떻게든 숨길 수는 있어요.
그렇답니다. 질문 끝!
여러분, 이렇게 저희 그 이름부터 심상치 않은 집에서 <laughs> 여러분 진짜 한번 시켜 먹어봐요.
떡참!
애인들류의 떡볶이랑 충분히 비빌 수 있는 상대고 되게 위협적인 상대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 멕시칸 떡볶이.
진짜 맛있었어.
씨앗호떡 떡볶이는 진짜 최고의 간식감, 그리고 매운 거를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한, 특히 애기들 진짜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음.
꼭 여러분 배민 들어가셔서 내 주변에 떡볶이 참 잘하는 집 세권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떡참 세권이면 꼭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
떡참!
진짜 추천합니다.
떡참 제 거.
너무 맛있었어요. 다음번엔 저희 또 이쁘고 아름답고 재은이가 원하지 않는 감성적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No.
감사합니다.
No.
안녕!